자, 오늘 포지션은 오늘 4월 26일 포지션은 호주 달러 매수, 파운드 매수, 유로 매도, 요런 쌍으로 들어갔습니다. 호주 달러 매수 3개하고 파운드 3개 매수하고 유로 매도 6개 들어가서요. 목표를 999불 놨는데 달성이 됐습니다. 10시 35분인데 한 9시 한 40, 9시 한 50분쯤 들어간 것 같아요. 예, 근데 제가 요걸 해보니까 하루에 두 번의 기회가 있더라고요. 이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하루에 두 번의 기회가 있다는 건 뭐냐면은 미장이 시작할 때랑 유럽장이 시작할 때예요. 제가 오늘 방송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가 EP 매도, 그러니까 유로 매수 파운드 매도의 반대인 유로 매도 파운드 매수를 아침 10시부터 들이댔다고 했습니다. 들이댔던 이유는 뭐 시가부터 유로가 제일 약했고 파운드가 제일 셌기 때문에 들어갔는데, 그거를 한번 흐름을 한번 볼게요. 얘가 지금 제가 들어간 데가 이제 여기에요. 여기서 들어갔는데 138 라인에서 들어가서 익절은 요때쯤 됐습니다. 예, 122 라인쯤에 됐었어요. 138 정도에, 뭐 139에 들어가서 4시, 3시 56분에 됐으니까 대충 이 정도에 익절이 됐는데, 그거를 보시면은 이 이야기를 왜 말씀드리느냐. 자, EP가 EG, 예, 요거네요. 예, PM 라인 여기입니다. 예, 제가 들어간 자리는 139, 이때가 87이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유로 매수 파운드 매도가 오히려 플러스였는데, 이게 보시면 87, 75, 21분 단위입니다. 56, 62, 50, 50, 100, 87 계속 제자리 걸음이에요. 졸라 제자리 걸음이야. 그러다가 얘가 언제 시세를 뽑느냐? 여기서 뽑아요. 여기서 뽑아서 여기서부터 내리 한 200불 잡고 한 250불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125 라인부터 얘가 진행이 돼요. 125 라인이 언제냐? 3시 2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독일장이 4시쯤 시작돼요. 독일장이 4시쯤 시작되고, 미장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지금 10시 반에 시작되잖아요. 그 전에 한 1시간 정도에 들어가면 하루에 두 번 정도 기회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하루에 두 번 정도 기회가 있는 걸로. 아씨, 유로 많이 빠지네. 그걸, <laughs> 아씨. 자, 그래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칵테일 매매도 그냥 아무 때나 들어가면 너무 오래 기다려요. 예, 이런 툴이라도 있으면은 그래서 믿고도 개길 수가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 타이밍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유럽장 시작하기 1시간 전, 미장 시작하기 1시간 전, 그때 진입하는 게 오히려 승부 나기가 쉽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점을 조금 유념해서 매매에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변두리 강사였습니다.